응우옌 미나가 전하는 한국인의 진심. 베트남군 장교 한국으로 오다. 한국의 겨울은 베트남에서 온 응우옌 미나에게는 낯설었지만 그의 마음은 따뜻했습니다. 베트남 인민군에서 십 년간 복무하며 조국을 지켜온 그는 이제 외교관이 되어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두 나라 사이에는 깊은 우정의 역사가 흐르고 있었고 그 역사의 새로운 장을 써내려가기 위해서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응우옌 미나입니다. 베트남에서 군 복무를 마치고 현재 한국 주재 베트남 대사관에서 협력 및 문화교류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베트남과 한국은 오랜 세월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해온 형제 같은 나라입니다. 베트남 전쟁 당시에도 경제 발전의 과정에서도 우리는 서로의 아픔과 기쁨을 함께해왔죠. 제가 군인이었을 때부터 한국의 발전상과 민주주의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한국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해 나가는 모습을 보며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이번에 외교관으로 한국에 오게 되면서 두 나라 사이의 우정을 더욱 깊게 만들어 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 국민들의 따뜻한 마음과 책임감 있는 모습을 직접 보고 느끼며 그들의 진정성에 감동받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가 정말 기대됩니다. 사과하는 계엄군의 영상, 전 세계로 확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한국에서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계엄령이 선포되고 해제되는 급박한 상황 속에서 한 군인의 모습이 담긴 영상이 인터넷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그 영상 속에는 시민들 앞에서 깊숙이 허리를 굽혀 사과하는 군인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 영상을 처음 봤을 때 정말 놀랐습니다. 군인으로서 명령에 따라 행동했지만 그 이후 시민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는 모습이었거든요. 베트남에서 군 복무를 했던 저로서는 이런 장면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군인이 국민 앞에서 이렇게 고개를 숙이는 모습, 그것은 단순한 사과가 아니라 깊은 책임감의 표현이라고 느꼈습니다. 영상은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각국의 언론들이 이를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상황을 지켜보던 국제사회는 이 영상을 통해 한국 국민과 군인들의 모습에 주목하게 되었죠. 저 역시 외교관으로서 이런 모습이 한국의 이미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그 군인의 진정성 있는 모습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인들의 진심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댓글 속 진심, 눈물 나는 장면. 인터넷상에서는 이 영상을 본 한국인들의 반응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커뮤니티에서는 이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이 올라왔고 그 중에서도 특별히 마음에 와닿는 댓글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어를 공부하면서 이런 온라인 커뮤니티들을 자주 살펴보는 편입니다.
한국 사람들의 솔직한 생각을 알 수 있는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런데 이번 영상에 대한 댓글들을 보면서 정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정말 눈물 나는 장면이라는 댓글부터 시작해서 계엄군이 시민을 달래는 모습, 미국 같았으면 무조건 폭행했을 것이라는 비교까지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특히 훈훈한 장면, 한국은 민주주의 위기를 잘 이겨낸 것 같다는 댓글을 보면서는 한국인들의 성숙한 민주의식을 느낄 수 있었어요. 명령에 따랐지만 실제 폭력은 없었다는 댓글에서는 상황을 냉정하게 분석하면서도 군인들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런 댓글들을 보면서 저는 한국인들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따뜻함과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를 이해하려 하고 진심을 알아보려 하는 그런 마음 말이에요. 한국 현장 방문, 사람들의 이야기. 며칠 후 한국 정부로부터 특별한 초청을 받았습니다. 외교관들을 대상으로 한 현장 방문 프로그램이었는데 최근 상황에 대해 한국 시민들과 직접 대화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저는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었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한국인들의 이야기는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의 어르신들과의 대화에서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한 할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직접 본 모습들이 후대에 올바르게 전해져야 합니다라고 말씀하시더군요. 그 말씀 속에는 역사에 대한 책임감이 깊이 담겨 있었습니다. 또 다른 할머니께서는 이런 모습이 바로 한국인의 자부심입니다라고 하시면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한국인의 진짜 모습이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젊은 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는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요 라는 말에서 성숙한 시민의식을 느꼈습니다. 베트남에서도 어려운 시기들을 겪었지만 이렇게 차분하고 이성적으로 상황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면서 한국 사회의 성숙함에 놀랐어요. 군인 출신인 제가 보기에도 이런 반응은 정말 특별했습니다. 갈등 상황에서 서로를 이해하려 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었거든요. 군인의 진심과 책임. 가장 특별한 순간은 그 영상 속 군인을 직접 만났을 때였습니다. 한국 국방부의 배려로 이루어진 만남이었는데 그와의 대화는 제가 한국에 대해 느꼈던 모든 감정을 확신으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그 군인과의 대화는 정말 잊을 수 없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접근했어요. 같은 군인 출신으로서 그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그가 말한 첫 마디가 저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사실 명령을 수행하는 것보다 국민 앞에서 사과하는 것이 더 두려웠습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군인으로서 명령에 따라 행동했지만 그 이후에 느꼈을 책임감과 무게감을 그는 온전히 받아들이고 있었던 거죠. 저는 그냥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 시민들께서 이해해 주시니 정말 감사했습니다라는 그의 말에서는 진정한 군인 정신을 느꼈습니다. 베트남에서 군 복무를 하면서도 이런 마음가짐을 가진 군인을 만나기는 쉽지 않았어요. 국민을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과 동시에 국민에게 피해를 끼쳤을지도 모른다는 책임감까지 느끼는 모습에서 한국 군인들의 성숙함을 봤습니다. 이런 군인들이 있는 나라라면 어떤 어려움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베트남으로 귀국, 한국 이야기 전파. 한국에서의 경험을 마치고 베트남으로 돌아온 저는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베트남 국민들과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순한 업무 보고를 넘어서 한국인들의 진심을 전하는 것이 제 역할이라고 느꼈습니다. 베트남으로 돌아와서 가장 먼저 한 일은 동료들과 상관들에게 한국에서의 경험을 공유하는 것이었습니다. 외교부 회의에서 이 이야기를 전했을 때 모든 분들이 깊은 관심을 보여주셨어요. 이런 책임감과 인간미는 세계 어디에도 쉽게 보기 어려운 것입니다라고 제가 설명했을 때 한 선배 외교관은 그래서 한국이 이렇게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던 것 같다고 말씀하시더군요. 베트남 언론사에서도 인터뷰 요청이 들어왔어요. 한국의 상황에 대한 베트남인들의 관심이 높았거든요. 인터뷰에서 저는 한국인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그 군인이 보여준 책임감과 시민들이 보여준 성숙함은 정말 인상적이었다고 전했어요. 베트남 국민들도 이런 이야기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한국인들의 마음이 정말 따뜻하다, 우리도 이런 성숙함을 배워야겠다는 댓글들이 올라왔죠. 두 나라 사이의 이해가 더욱 깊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양국의 새로운 협력과 이해. 이 사건을 계기로 한국과 베트남 사이에는 새로운 형태의 협력이 시작되었습니다. 단순한 경제적 교류를 넘어서 서로의 가치와 정신을 이해하고 배우는 진정한 파트너십으로 발전하게 된 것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경험한 일들이 베트남에 알려지면서 양국 간의 군사 교류에도 새로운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베트남 국방부에서는 한국의 군인 정신과 시민 마이너스군 관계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군 간부들의 한국 방문 프로그램이 확대되었고 반대로 한국군 관계자들의 베트남 방문도 늘어났어요. 문화 교류도 활발해졌습니다.
베트남 젊은이들 사이에서 한국의 민주주의 발전 과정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거든요. 한국문화원에서는 특별 강연 시리즈를 열어서 양국의 역사와 현재를 비교하고 이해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저도 이런 프로그램에 자주 참여했습니다. 베트남 청년들에게 한국인들의 책임감 있는 모습에 대해 이야기할 때마다 그들의 눈빛이 반짝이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우리도 그런 성숙한 사회를 만들어가고 싶다는 반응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이제 두 나라는 단순히 경제적 이익을 나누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의 도전과 성장을 응원하고 배우는 진정한 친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인의 정신이 세계에 빛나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그날의 경험이 단순한 개인적 감동을 넘어서 한국이라는 나라와 한국인들이 가진 특별한 가치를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작은 사과 한마디가 만들어낸 큰 변화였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 영상 속 군인의 죄송합니다라는 한마디에는 정말 많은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단순한 사과가 아니라 책임감, 성숙함, 그리고 국민을 향한 진심이 모두 들어있었던 거죠. 이런 모습이 전 세계에 알려지면서 한국에 대한 인식이 많이 달라졌어요. 베트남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외교관들과 이야기해봐도 한국인들의 이런 품격에 대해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저는 이제 베트남 외교관으로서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한국인들의 진정성과 책임감은 정말 특별하다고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를 이해하려 하고 잘못이 있으면 진심으로 사과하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함께 노력하는 모습. 이것이 바로 한국인들이 세계에 보여준 진짜 모습입니다. 앞으로도 저는 이런 한국인들의 정신을 베트남과 세계에 알리는 가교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한국인의 진심, 그 따뜻함과 책임감은 지금도 제 가슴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거든요. 이것이 바로 한국이 세계에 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